토하. 자, 오늘 제가 두 번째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오늘은 이제 야식도 먹는 영상을 한번 찍기로 했는데, 자, 일단은 오늘 먹을 거는 요 꼬지와 친구들이라는 꼬치집입니다. 요 꼬지와 친구들. 꼬지와 친구들 아시나요, 다들? 여기가 잘 안 보이긴 하네요. 좀 잘 안 보이긴 하는데 요 정도면은 뭐 상관은 없다고 생각을 할게요. 조금 별론 것 같기도 하고. 자, 일단은 뭐 제가 나오는 것보다 요런 음식이 나오는 게 더 중요하니까, 자, 일단은 요렇게 꼬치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요렇게 힘들다. 보여드리기도 힘들다. 요렇게 해서 꼬치와 친구들이라는 곳이고요. 요거는 이제 간단하게 영상을 찍을 거예요. 제가 일단은 간단하게 찍을 거고, 꼬치와 친구들이라는 곳에는 이제 꼬치가 굉장히 많이 팝니다. 근데 이제 여기는 이제 술집이랑 좀 연결이 돼서 좀 간단하게 먹을 수 있는 그런 꼬치를 구매할 수 있게 되어 있고요. 자, 일단은 꼬치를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요거는 양념 순살입니다. 순한 맛, 매운맛까지 있는데 마음의 준비라는 매운맛을 가지고 있는 그런 지식이고요. 일단은 요렇게 돼서 <clears throat> 요 두께 자체는 그렇게 많이 두껍지는 않아요. 조금 기울어진 듯한 느낌이네. <laughs> 자, 여기는 젓가락을 좀 사용해서 여러분들께 살짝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영상은 굉장히 짧게 찍을 거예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이게 좀 잘 안 보이네요. 이렇게 해야 되네. 여기 보시면 이렇게 그렇게 피가 이렇게 그 튀김이 두껍지 않아요. 그래서 야식으로 먹기에는 좀 편안하게 먹을 수 있는 그런 음식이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저는 콜라를 먹을 때 이렇게 좀 시원하게 안 먹어요. 그냥 좀 미지근하게 먹습니다. 그래야지 좀 단맛이 좀 강하게 난대요. 그리고 콜라를 보관할 때는 항상 이렇게 눌러서 이렇게 보관을 합니다. 자, 요거 영상 같은 경우는 요 음식들을 뭐라고 해야 되지? 리뷰하는 영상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제부터 좀 야식 개념으로 해서 제가 좀 여러분들께 좀 소개를 항상 드릴 건데, 제가 말을 그렇게 재밌게 하는 편은 아니죠. 그러다 보니까 좀 간단하게 그냥 리뷰만 하고 거의 끝나는 형식으로 짧게 영상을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꼬치 하나니까 꼬치 하나를 먹고 끝내도록 할게요. 자, 요거 이제 기니까 요거 굉장히 길죠. 긴 거 먹을 때는 요렇게 반으로 잘라서, 아이씨, 왜 안 잘리니? 저기요? 나 좀 도와줘라. 나 좀 있으면 꺼야 되거든? 이렇게 잘 안 잘리네요. 자, 요렇게 잘라서, 오이씨, 나무 가지를 먹겠는데? 이렇게 잘라서 드시고, 저는 그냥 젓가락이 있으니까 젓가락으로 <laughs> 먹을게요. 영상은 한 5분에서 10분 정도 찍을 것 같고요. 여러분들이 이 꼬지를 궁금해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도 제가 리뷰를 시작하도록 할게요. 자, 앞에 설명이 굉장히 길었는데, 일단 맛 같은 경우는 약간 그 양념통닭 같은 그런 느낌을 살짝 내고요. 양념통닭 같은 느낌을 내고, 약간 뭐라고 해야 되지? 애매한 맛이라고 해야 되나요? 물론 이게 그냥 순한 맛이다 보니까 좀 애매한 맛을 내기는 하는데, 원래 옛날에는 어떻게 줬냐면 이런 네모난 그 종이깡에다가 이렇게 담아서 줬습니다. 지금으로 하면 핫도그 담는 그런 것처럼 거기 안에다가 담아줬어요.
그런 느낌? 이렇게 해서 끝낼 겁니다. 일단 꼬치와 친구들에는 여러 가지 종류의 고추가 있고, <laughs> 죄송합니다. 꼬치가 있고요. 마음의 준비라는 굉장히 매운 소스를 바른 꼬치가 있는데, 그 꼬치 같은 경우는 사실 그 매운 걸 잘 드시는 분 말고는 사실 먹기 굉장히 힘들어요. 그래서 웬만하면은 좀 추천을 드리지는 않고요. 꼬치와 친구들이 어디에 그 체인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부산에서는 굉장히 많이 있는 그런 곳이었는데 어느 순간 좀 많이 줄어들긴 했었어요. 거기다가 가격이 근데 좀 비싸요. 스몰 사이즈가 2,500원이고 라지 사이즈가 3,000원입니다. 그래서 그냥 단순하게 꼬치를 먹기 위해서 사기에는 좀 애매한 가격이고요. 저는 사실 가성비적으로 따진다면은 그렇게 추천하는 편은 아닙니다. 자, 요렇게 해서 짧게 마무리하죠. 오늘은 처음이다 보니까 조금 제가 두서없이 막 얘기를 했는데, 내일부터는 좀 체계적으로 제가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거 제가 카메라를 돌려서 전면 카메라를 하고 있어서 제가 좀 보는 시야 자체가 조금 달라요, 지금. 제가 카메라를 보고 얘기할 때도 있고 화면을 보고 얘기할 때도 있을 거예요. 그런 부분에서는 조금 여러분들이 좀 양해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죠? 딴 데 보고 있는 거죠. <laughs> 화면 보고 있는 겁니다. 이건 좀 좋기는 하네요. 제가 계속 얼굴을 확인할 수 있어서. 일단은 시간이 굉장히 좀 제가 좀 길게 얘기를 해서 빨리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laughs> 재밌게 봐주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좀 더 다양한 음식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야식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촉촉 촉촉.